2026년 대구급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 강화와 해양 전략 발전을 상징하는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한국의 조선 기술력과 군사적 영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획기적인 사업이다. 대구급 항공모함은 단순히 항공기를 운용하는 함정이 아니라 해상에서 전력을 투사하고 공중 우세를 보장하며 다양한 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미래형 해상 기지라 할 수 있다. 대구급 항공모함의 만재 배수량은 약 45,000에서 55,000톤 규모로 예상되며 길이는 250m 이상으로 설계되었다. 비록 미국의 초대형 항공모함보다는 작지만 중형급 항모로서 효율성과 작전 유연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 비행갑판은 차세대 전투기, 헬기, 무인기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스키점프식 발사대와 강화된 착륙구역이 적용되어 F-35B 같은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이 가능한 스텔스 전투기를 완벽히 지원한다. 또한 무인항공기 전용 이착륙 시스템이 마련되어 유인기와 무인기의 혼합 운용이 가능한 점은 미래 항공모함 운용 개념에 부합한다. 추진체계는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을 결합한 최신 복합 추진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27노트 이상의 속력을 발휘하며 순항 속도로 1만 해리 이상 항속이 가능하다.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잠수함 위협이 높은 해역에서도 은밀하게 작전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엔지니어링 시스템 덕분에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다. 항공기 격납고는 넓은 공간과 최신식 엘리베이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항공기의 급유, 재무장, 정비를 신속히 지원할 수 있다. 이를 통해 고강도 작전 중에도 지속적인 출격과 회수를 반복할 수 있어 장시간의 항공 작전을 보장한다. 비행작전 지휘센터는 항공작전과 함정 전투체계를 통합 관리하며 정밀한 공중 타격, 방어, 정찰 임무를 동시에 조율할 수 있다. 전투체계는 첨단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중심으로 구성되며 공중과 수상 표적을 장거리에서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다. 전자전 장비는 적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하고 미사일 유도를 무력화하며 장거리 대공 미사일과 근접 방어 무기체계가 다층 방어망을 형성한다. 롤링 에어프레임 미사일, 근접 방공포, 어뢰방어 시스템이 복합적으로 작동해 항모를 둘러싼 방어 능력을 극대화한다. 대구급 항공모함은 독립적인 전투 능력 외에도 항모 전단의 중심축으로 기능한다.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과 함께 전단을 구성해 강력한 방어망을 형성하고 함재기들은 수백 킬로미터 밖까지 전력을 투사한다. 이 조합은 적에게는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하며 우방국에는 안보 보장을 강화하는 중요한 자산이 된다. 승조원은 항공대와 지휘 인력을 포함해 약 1,400명 수준으로 운영된다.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으로 비슷한 규모의 다른 항모보다 인원이 적지만 생활 공간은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어 장기 작전에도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최신 의료시설과 편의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임무 지속 능력이 강화되었다. 대구급 항공모함은 전투 외에도 인도적 지원, 재난구호, 국제평화유지 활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대형 갑판은 구호 헬기의 착륙장으로 전환될 수 있고 격납고는 야전 병원으로 개조가 가능하다. 따라서 단순한 군사 자산을 넘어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과 소프트 파워를 높이는 수단이 될 수 있다. 전략적으로 볼 때 대구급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을 연안 방어 중심 세력에서 원양 작전이 가능한 블루워터 네이비로 도약시키는 기폭제이다. 항공모함은 국가의 힘을 상징하는 존재로서 원해에서의 해상 교통로 확보, 다국적 연합 작전 참여, 분쟁 억제와 같은 역할을 가능하게 한다. 이 함정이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주변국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해양 안보를 보장하는 실질적 힘을 제공한다. 기술적 측면에서 대구급은 한국 조선업과 방위산업의 독자적 능력을 보여준다. 설계, 건조, 전투체계 통합의 국내 기술이 대거 활용되어 자주 국방 능력이 강화되었고, 이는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함정 수출 경쟁력을 크게 높여준다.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이나 이탈리아의 카부르급 같은 중형 항모와 비교해도 대구급은 무인 시스템 통합, 고도의 자동화, 스텔스 성능 강화라는 독창적 장점을 가진다. 미국의 초대형 항모만큼의 규모는 아니지만 한국의 전략적 요구에 최적화된 합리적이고 강력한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 2026년을 기점으로 대구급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 자산이자 자주 국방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강력한 항공전력 운용 능력, 장거리 전력 투사, 해양 안보 보장 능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은 아시아 해양 안보 환경에서 더욱 큰 발언권을 갖게 될 것이다. 이번 대구급 항공모함 리뷰에서는 상세한 제원과 특징, 작전적 의미, 전략적 가치에 대해 다루었다. 군사 기술과 해군 무기 체계에 관심 있는 시청자들에게 이 함정은 단연코 가장 흥미로운 주제 중 하나이며 한국 해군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례라 할 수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을 통해 최신 군사 장비 리뷰와 해군 무기 분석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시길 바란다. 구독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자료와 방대한 분석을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된다. 여기는 MA auto reviews 채널이었으며 대한민국에서 직접 전하는 최신 군사 기술과 해군 전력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다. 앞으로도 차세대 항공모함, 잠수함, 첨단 무기 체계에 관한 더욱 흥미로운 리뷰를 기대해 주시길 바란다.